예, 국민의소리 장기표입니다. 그동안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코로나19, 말하자면 이 우한폐렴 환자가, 확진자가 어제 20명 늘어났죠.
예, 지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51명이 됐는데, 이제 이 지역 감염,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옮았는지도 모르는 그런 지역적으로 그 감염, 이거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어디서 누구한테서 옮았는지도 모르고, 또 그 31번 환자라는 사람은 뭐 병원에도 가고 뭐 교회도 가고 뭐 온갖 군데 돌아다녔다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그 교회에서는 첫날 10명인데 어제 또 추가로 5명.
네. 그러니까 그분이 대구에 있는 모 교회에서 집중적으로 지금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상태고, 지금 보통 일반 국민들 입장에서는 너무나 대구가 우려스러워서 대구로 가는 적어도 KTX 열차는 무정차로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laughs> 주장을 할 정도로 그렇습니다.
예, 우리 오늘도 우리 그 김경숙님과 함께 말씀 나누겠는데, 오늘은 우리는 이 중국과의 관계는 좋아지면 안 되는 거야.
네.
그런 거죠.
예, 중국과 좋은 관계는 나쁜가?
관계는 중국과의 좋은 관계는 나쁜가라는 제목인데, 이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이 코로나19 사태와 관련해서 제가 이 말씀을 꺼낸 것은 이게 지금까지 며칠 전과는 전혀 상황이 다릅니다. 이게 이 지역 감염이라고 하는 것은 대책이 정말 대책을 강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단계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정말 뭐 지금까지도 초기에는 마스크 안 쓴 사람이 거의 없었는데 요 며칠 사이에는 상당히 좀 마스크 안 쓴 사람들이 꽤나 많더라고요. 지금부터는 꼭 마스크도 쓰고 또 손도 빨리 잘 씻고 또 무엇보다도 건강 전체가 좋아져야 됩니다. 면역력이 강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코로나19 사태에 대해서 이거 정말 하루하루 생활에 신경을 써서 이것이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즉 국민의 건강을 해치지 않도록, 또 이거는 건강 문제만이 아니고 경제 문제에도 심각한 타격이 됩니다. 정말 조기에 이것을 없앨 수 있도록 모든 국민이, 정부는 말할 것도 없고 힘을 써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간곡하게 드립니다. 예, 오늘
네, 오늘 중국과의 관계는 중국과의 좋은 관계는 나쁜가라는 이런 주제로 지금 말씀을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 이 중국 문제가 이 코로나19 이 신종 바이러스 때문에도 이 국민들 사이에 중국에 대한 혐오가 굉장히 확산되고 있어요. 네. 안 그래도 중국 하면은 별로 그렇게 좋은 생각을 안 갖고 있는데 거기다가 이렇게 무방비하게 바이러스를 퍼뜨리는 책임이 사실 중국 정부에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네. 초기에 이 신종 바이러스가 발생했다는 것을 알린 그 의사 결국은 돌아가셨어요.
예,
그분의 얘기를 귀담아 듣지 않고 오히려 그분한테 유언비어를 유포하고 있다고 잡아가가지고 구속도 시키고 법정에 세우지 않았습니까? 결국은.
예,
그래서 법정에서 오히려 무죄 판결을 내려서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일련의 사태를 보면서 중국 정부가 정말 이게 뭐 중국 정부의 원래 공식 명칭은 인민민주주의 공화국이잖아요. 그러니까 민주라는 말은 붙이고 있지만 우리가 아는 그런 민주주의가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줬고, 그래서 이게 국민을 위하는 그런 정부라기보다는 정권의 자신들의 권력 유지에 가장 관심이 많은 정부다. 특히 시진핑 정부가. 그러니까 국민들이 걱정이 되는 거죠. 저런 나라하고 친해지면 우리도 그렇게 자유를 제약당하고 그런 거 아닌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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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 여러분, 우리 국민들 가운데 방금 우리 김경숙님이 말한 바와 같이 중국을 경계하고 또 싫어하고 또 심지어는 혐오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
많이 있는데 그렇게 된 데는 중국 탓이 대단히 큽니다. 여러 그걸 제가 일일이 다 말할 수가 없습니다. 역사적으로 중국은 계속 우리를 지배해 왔습니다. 또 근간에 와서는 6.25 때 중국의 참전으로 말미암아서 또 통일이 안 됐습니다. 또 통일이 안 된 정도가 아니라 엄청난 사람이 이렇게 죽었습니다. 또 죽었고, 또 그 이후에는 또 이 잘못된 정권인 북한 정권을 국제회의에서나 실질적으로 여러모로 계속 도와왔습니다. 여러 측면에서 중국을 싫어할 만한 이유는 충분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국 자체의 문제보다도 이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서 정말 또 북한에 대한 것만큼은 아니지만 문재인 정권이 또한 중국을 굉장히 짝사랑합니다.
또 짝사랑하고 또 이 짝사랑, 진짜 짝사랑일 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그러면 중국에 가서 무슨 대접을 받았느냐? 전혀 대접을 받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박근혜 대통령보다 더 대접을 못 받았습니다. 그 아주 그걸 상징하는 말로 소위 혼밥이라는 말. 문재인 대통령이 가서요, 뭐 7끼인가 먹는데 뭐 몇 끼를 혼자서 밥 먹었다는 거 아닙니까? 도대체 귀한 국빈 밥, 말하자면 국가원수가 외국에 나가지고 그 나라 그 고위 관리들하고 밥을 먹어야 되지, 그거 하려고 간 거지 혼자 밥 먹으려고 갔습니까? 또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그 문재인 대통령을 수행한 기자단이 또 두드려 맞아가지고 아주 폭행을 당한 또 그래가지고 또 국제 기자단에서 또 그걸 또 항의한 일도 있고 그렇습니다. 보통 또 여기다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대통령은 계속 중국한테 쩔쩔매는데, 우선 이 우한폐렴 사태 이전에 가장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잘못한 것은 삼불 정책입니다. 삼불 정책. 만약에 이 사드에 대해서 중국이 계속 부당한 보복을 하니까 그거 좀 어떻게 좀 철회해 달라고, 즉 보복 좀 하지 말아 달라는 뭐 이유는 있었죠. 그러나 그 이유가 있었다고 해서 대가가 잘못된 대가를 지불하면 됩니까? 그 대가로 지불한 게 뭐냐? 삼불 정책입니다. 삼불 정책이라는 게 뭐냐? 사드의 추가 배치 안 하겠다. 그 다음에 또 미국의 미사일 방해 체제, 즉 MD에, 즉 미국의 MD 체제에 가입하지 않겠다. 또 여기다가 일본과의 군사동맹을 맺지 않겠다. 국민 여러분, 도대체가 자주 국가가요, 어떤 나라가 우리하고 내가 일본하고 군사동맹을 맺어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 맺든지 말든지 우리 마음이지, 그 중국하고 그런 약속하면 됩니까? 또 사드 추가 배치, 북한이 지금요, 북한이 핵무기를 포기하지 않고 있는데 사드를 추가를 배치다 하든지 말든지 우리 마음이지 왜 그걸 중국에다가 약속을 합니까? 그 다음 또 미국 그 MD 방어체계에 가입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니까 이게 국민적 비난이 나오지 않을 수가 없고, 이것은 결국 문재인 정권에 대한 비난을 넘어서 중국을 싫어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많이 조성되었습니다. 뭐 그것뿐입니까? 또 뭐 문재인 대통령은 대단하게 가서 뭐 작은 나라라고 말하지 않는가 하면 뭐 또 중국과 우리는 또 운명 공동체다, 그런 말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말. 그런 점에서 우리 국민들이 그 중국을 싫어할 뿐만 아니라 문재인 정권을 비난하는 것은 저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오늘 이런 주제로 우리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중국과 그 외에 또 오늘 조선일보 그 양주필 이 쓴 글에 보면 야, 그 참 글 잘 썼더만요. 그 중국이 안고 있는 문제를 소름 끼치는 문 대통령의 한중 운명 공동체론인데, 즉 한중 운명 공동체론을 비판하기 위해서 쓴 글이지만 중국이 안고 있는 문제점을 아주 잘 지적했어요. 정말로 또 뭐 아무리 기자고 또 주필이지만 또 어떻게 이렇게나 소상하게 중국이 갖고 있는 문제점을 다 이렇게 칼럼 하나에다가 적시할 수 있었을까 싶어서 저는 정말 감탄하는 마음으로 읽었습니다. 그러나 즉 이처럼 중국이 안고 있는 많은 문제가 있지만, 그러나요, 우리가 중국과의 관계를 왜 중국이 그래 독재국가고 인권 유린하고 뭐 이렇게 한다고 해서 중국과의 관계가 우리가 나빠야 될까요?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뭐 미국이라고 뭐 문제가 없습니까? 일본이라고 문제가 없습니까? 또 다른 나라는 또 문제 없습니까? 물론 문제가 좀 심한 경우에는 좀 그에 대한 경각심도 갖고 또 관계를 또 나쁘게 해야 될 때도 있지만, 그 나라 사정이 그렇다고 해서 관계가 나쁘면 안 됩니다. 그렇게 이런 식으로 따지면 전 세계 어느 나라하고 가까워질 수 있는 나라가 있습니까? 지금 뭐 필리핀 같은 나라에도 두테르테 대통령이 얼마나 지금 인권을 유린하고 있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이유로 필리핀과의 관계는 우리가 좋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까? 저는 중국이 많은 문제를 안고 있지만 중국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필요에 의해서 저는 중국과의 관계도 좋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김경숙님 생각을 한번 들어봅시다.
네, 저는 이제 그 부점에 있어서 이제 두 가지 면에 긍정과 부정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제 전 세계에서요, 자유민주주의를 하는 나라는 사실 극소수고요. 대부분의 많은 나라들이 독재를 하거나 아니면 지금도 왕국을 유지하거나, 그러니까 국민의 인권이 보장되는 나라는 의외로 적어요. 근데 그런 나라들하고 우리가 외교를 맺고 있는 나라 굉장히 많습니다. 브루나이, 뭐 이런 나라, 중동에 있는 나라는 왕이 완전 지배하는 완전 전제 왕국이잖아요. 근데 우리하고 관계 굉장히 좋거든요.
네.
근데 왜 중국에 대하여 두려워하냐면은 중국이 일단 우리보다 힘이 세요. 네, 힘이 세고, 그러니까 중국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외부 사회에 전파하려고 하는 소위 말해서 그러니까 중화주의 사상을 아직도 강하게 갖고 있는데, 그러니까 최근에 그 일대일로를 통해 가지고 중국과 이런 여러 외교나 국가 이제 경제 발전의 공동체를 맺은 나라들이 대부분 다 피해를 봤다는 거 아닙니까?
예.
<laughs> 그런 면에서 국민들이 계산기를 두드려 보면 중국하고 뭐 잘 지내는 게 나쁜 건 아니지만 과연 이게 우리보다 힘이 더 센 중국하고 우리가 밀착해서 과연 우리가 얼마나 많은 걸 얻을 수 있을까 이런 이제 회의감이 드는 거예요. 오히려 이제 미국은 뭐 우리가 우리나라 안에 있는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그 뭐죠? 주사파들, 뭐 핵심적 주사파들이 늘 주장하는 게 우리는 그 제국주의, 그러니까 미제국주의의 식민지 국가다. 이들의 그 말도 안 되는 주장인데 사실 예, 그러니까 미국이 가지고 있는 정치 체제는 일종의 이제 팍스 로마나를 현대화한 건데, 예, 그러니까 뭐죠? 주변에 있는 국가들을 잘 살게 해가지고 더 많은 걸 가져가겠다는 게 이제 일종의 팍스 로마나의 경제 전략, 예.
팍스 아메리카나.
그러니까 팍스 아메리카노가 팍스 로마나를 제안한 건데, 그러니까 그런 식이다 보니까 우리가 뭐 식민지라고 뭐 우기니까 뭐 그런가 보다 하지만 사실 그 느낌도 없을 뿐만 아니라 같이 엉켜가지고 어쨌든 잘 살았단 말이죠.
예.
예. 그런데 만일 중국하고 엉켰을 때 과연 우리가 지금 같은 이런 경제적 부를 누릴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든다 이거죠.
아, 그래요.
네.
근데 물론 이 중국의 동북공정, 그 동북공정 왜 하느냐?
네.
동북공정이라는 게 우리가 생각할 때는 무슨 공산품 만드는 의미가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공정이 연구라는 말입니다. 연구.
네.
동북아시아의 그 고대사를 연구하는 걸 동북공정이라고 그러는데, 또 서북공정도 있어요.
네, 다 있습니다.
예, 있는데 동북공정이라는데 그 왜 연구하느냐?
예.
중국에서 왜 막대한 자금을 들여서 연구하느냐? 지난날 한반도는 말하자면 중국의 속국이었다. 이걸 지금 증명해가지고, 뭐 옛날 역사 미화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늘 적용시키려고 그래요.
그렇죠.
그렇잖아도 또 시진핑 주석이 트럼프 대통령 만나가지고 한반도는 옛날에 중국의 속국이었다, 그런 말.
역사 왜곡입니다.
그걸 지금 뭐 별로 그 속국이었던 때가 있었죠. 있었지만 그걸 지금 와서 말하는 의도가 거기다 문제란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 가지 나는 경계할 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그러면 중국만 또 그렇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일본도 지금요, 군국주의로 지금 굉장히 나가고 있습니다.
과거사를 지금 전혀 사과하지 않는 것도, 즉 지난날 일제가 한반도를 식민지화한 이런 거에 대해서 제대로 사과를 안 하거든요. 안 하는 것도 다 이게 지금 과거의 문제가 아니라 미래지향, 미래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음이 은연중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심지어 우리나라는 그럼 어떻느냐? 우리나라는 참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잘 못 보셨을 텐데, 우리나라는 오직 해외 침략할 한 일도 없고 침략할 생각도 없고 그런 거 아니냐? 저는 꼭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도요, 지금 북간도 지역 다시 지금 고토 회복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거의 다른 나라들이 다 그런 편입니다. 나는 이럴수록 이걸 우리가 비난은 해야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야, 일본이 말이지 아직도 이제 우리나라를 식민지 하려고 하는 거 아니구나, 하려고 하는구나, 또 중국이 또 다시 또 우리를 또 속국화 하려고 하는구나, 또는 뭐 러시아가 또 침략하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다 따지면은 좋아질 나라가 없어요. 그렇게 할수록 우리가 좋아지도록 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요, 또 이런 문제가 있어요. 중국이 굉장히 문제가 있지만 지금 한국 경제가 버티는 주된 이유가 중국 때문입니다. 지금 교역량이요, 지금 아마 중국의 비중이 한 1% 정도 줄었을 것 같은데, 한 20, 우리나라 이 무역 교역량 전체의 24%가 중국과의 관계입니다. 그 다음에 미국과의 관계가 10%입니다. 일본과의 관계가 9%입니다. 미국과 일본 전부 합해봐야 19%고 중국은 24%입니다. 중국과의, 중국이 뭐 저렇게나 나쁜 나라인데, 그럼 뭐 아주 뭐 경제관계도 그러면 단절해보자. 그러면 살 수 있느냐? 한국 경제는 망합니다. 이것도 현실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중국이 많은 문제를 안고 있지만 그걸 또 너무 또 막 비판만 하면요, 중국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가만히 안 있지. 그래서 일정하게 비판해야 될 때 하고, 또 그걸 통해서도 중국을 또 발전시킬 수 있으면 또 발전시키고 하는 것도 저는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중국의 이 독재와 관련해서 누구요? 모택동, 마오쩌둥 독재가 독재 얼마나 많은 인권을 유린했느냐, 사람을 많이 죽였느냐, 특히 문화대혁명을 통해서 얼마나 탄압을 많이 했느냐, 그거 다 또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때 그 모택동은 그 인권 유린한 것보다는 중국을 근대화한 공이 굉장히 큽니다.
중국 사람들이라고 뭐 이미 죽은 모택동인데, 물론 공산당 정권이 유지되고 있긴 하지만 뭐 바보들입니까? 왜 공칠과 3이라 그러겠습니까? 나름대로 공적이 있는 겁니다. 또 시진핑 독재도 독재는 독재이지만 문제는 많이 안고 있지만 시진핑이 들어서 지금 중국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발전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나라, 저는요, 이 시진핑이 바보라고 생각합니다. 시진핑이 지금 장기 집권을 해체하고 있습니다. 참 망할 짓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한테도 안 좋고 세계한테도 안 좋고 굉장히 밉지만, 그러나 시진핑 정권이 들어서서요, 굉장히 지금 중국이 지금 발전하고 있습니다. 물론 시진핑 아니었으면 발전 안 했다, 저는 그렇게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발전할 수 있는 이미 여러 가지 조건이 갖추어졌기 때문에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사람들 중에요, 아주 시진핑, 뭐 시진핑과 이분의 뭐 여러 가지 문제 많이, 특히 그 언론의 자유 뭐 탄압하고 등등 다 그 문제가 있지만 꼭 이 중국 사람들이 싫어해야 될 만한 그런 이유만 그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래 주세요. 그 중국이 많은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도요, 나는 이 중국 싫어하는 사람들이 주로 지난날 박정희 독재 시대를 말하자면 개발 독재라 해가지고 옹호하는 사람들입니다. 저도요, 그 개발 독재가 옳지는 않았지만 그때 당시에 경제 발전한 것 자체를 저는 부정하지 않습니다. 진짜 정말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한 거, 제가 다 굶어본 사람이고 한데 그거 왜 부정하겠습니까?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그래서 그 체제가 시진핑이 독재로 나가는 것은 아주 잘못되고 어리석은 짓이지만, 그러나 그 나름대로 사회적 조건에 의해서 결정되어 가고 있다고 하는 것도 우리가 너무 부정할 필요는 없어요. 시진핑요, 중국이라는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아무리 중국이라는 나라가요, 아무리 강대국이라도요, 300년 이상 지속된 나라가 없습니다. 300년 이상. 어디 밀란에 농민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도 정권이 없어지는 나라입니다. 왜 다른 민족이 들어왔어도 정권을 때려 엎는 나라입니다. 저는 그래서 시진핑이 굉장히 어리석다고 보는데, 제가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은, 저는 그런데요, 제가 오늘 이걸 좀 지적하고 싶습니다. 중국에 대한 과도한 혐오는 혹시 미국에 대한 과도한 그 친미 때문에 이런 현상이 생기는 점이 대단히 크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우리가 너무 미국에 의존하는 것도 옳지 않습니다. 뭐 중국에 의존하지 않아야 되는 것은 두말할 것이 없고, 저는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나라는 자주국가고 또 자주국가가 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흔히요, 약소국의 서러움, 지정학적인 조건으로, 즉 강대국 사이에 있어서 맨날 어딘가에 정말 이 침공을 받아서 예속되기 쉬운 그런 아주 불리한 조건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주변에 강대국이 있기 때문에 강대국이 한 나라만 있으면 정말 참 예속되기가 쉽죠. 근데 주변에 강대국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잘하면 더욱더 자주성을 저는 높일 수 있다. 저는 이런 관점을 우리가 가지고 국정도 운영해야 되고 또 국민도 그런 자세로 가져야 되지 않겠느냐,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선생님 말씀에 굉장히 이제 동의가 되는 부분이 옛날에는 한국이 못 살고 국민들이 교육에 대해 수준도 낮고 그럴 때는 이게 이제 그 예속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그랬는데 지금 다 한국 일반 국민들 말하는 거예요.
예.
국민들은 수준이 굉장히 높아져가지고 사실 중국을 봐도 마음에 다 안 차고요. 미국을 봐도 사실 마음에 다 안 찹니다. 예, 뭐 미국 보면은 미국은 정확하게 물신주의지 않습니까? 예, 그럼 어쨌든 자본이 제일 중요하고 물신이 가장 큰 중요한 나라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개인적으로는 어쨌든 서구 사회에서 한 3년을 있다 와 봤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장점이 상대적으로 저는 많이 느껴졌었어요. 그러니까 그 물신주의는 일반 시민들 이런 사는 공간은 굉장히 삭막하거든요. 예, 그래서 사람들은 딱 돈 버는 거, 그 다음에 이런 자신 생활 유지하는 거 외에는 이 뭐랄까 공동체의 이런 어떤 디테일한 이런 즐거움이 없어요. 예, 그런데 우리는 이런 자본주의를 어쨌든 정착시켜가지고 뭐 미국 덕분이지만은 많이 키웠지만 또 그 안에서도 또 이렇게 동양 사회가 가지고 있는 그 공동체적인 이런 즐거움 이런 것도 상대적으로 굉장히 많이 유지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요.
예, 예.
뭐 미국 사회도 문제도 많지만 또 그러나 또 장점도 굉장히 많고 특히 또 우리가 배워야 될 점도 많습니다.
문제 굉장히 많습니다. 마약에 뭐, 예, 예, 네,
요컨대 이제 시간이 많이 경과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니까 중국이 많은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또 경각심을 가져야 될 점도 대단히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다고 해서 그 관계가 나쁘면 됩니까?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됩니다. 특히 북한을 견제하고 또 저는 우리가 통일을 이루기 위해서도 저는 이 중국과의 관계가 좋아져야 된다고, 좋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런 점에서 시진핑 주석이 한국을 방문하면 환대하고 또 우리나라 또 국가원수도 중국도 방문하고 하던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해야 되지, 중국이 갖고 있는 문제, 또 중국이 우리나라를 옛날에 어렵게 만들었던 여러 가지 과거의 일들을 자꾸만 거론할 필요는 있지만 그것 때문에 중국과의 관계가 나빠져서는 안 된다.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뭐, 지극히 옳으신 말씀입니다.
예,
<laughs> 네. 아무튼 뭐, 저는 이제 조금은 젊은 세대로서 사실 중국도 사실 마음에 안 들고요.
예.
미국도 그렇게 딱히 마음에 안 듭니다.
예.
<laughs> 우리가, 어, 북한은 진짜 웃기는 나라고요.
그럼 북한은 마음에 들어요. <laughs>
그러니까 한국이, 어떻게 보면은 저는 이번에 이제 한국의 문화가 아카데미까지 가가지고 상을 받을 정도로 문화 강국으로서의 면모를 뭐 음악, 뭐 예술에 보였는 것처럼 한국이 가지고 있는 이 굉장히 이 내적인 저력이 어떻게 보면은 저는 주변의 강대국을 뭐 군사력이나 무력으로는 참 제압하기 어려워도 문화적인 힘으로 좀 독특한 모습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을 저는 좀 해봐요.
그럼 그것도 또 문화도 문화지만 민주주의도 그렇습니다.
예. 우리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사실. 예. 예.
중국에 비하면 민주주의도 훨씬 낫기 때문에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부러워하게 돼 있죠.
훨씬 낫죠, 우리가. 예. 네.
그런 점에서 아무쪼록 오늘 시간이 많이 경과했기 때문에 중국이 많은 문제를 안고 있지만, 그러나 이 중요 언론이나 이런 데서 자꾸만 이 중국 혐오증을 불러일으키는 것은 적절치 못하다.
네.
어쨌든지 중국의 잘못하는 데 대해서 비판하지만은 기본적으로는 좋은 관계를 맺어가야 된다 하는 이런 인식을 가졌으면 합니다.
네. 예. 맞습니다. 한번 전적으로 동의 드리고요.
예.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예.
말씀은 끝내겠습니다.
네, 끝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